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아, 로마서를 해야 되는데 로마서 하기 전에 김용희 선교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김용희 선교사, 물론 다른 사람 비판하면 안 되는데 김용희 선교사가 왜 이단으로 몰렸냐, 왜 이단인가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랬더니 어, 전형적인 이단의 모습입니다. 왜냐면 어, 뭐 선교 열심히 한다고? 어, 선교는 이단들이 제일 열심히 하죠. 자기를 숨기기 위해서 엄청나게 선교를 많이 합니다, 이단들이. 어, 그래서 선교를 잘한다고 해서 그게 정통이고 그게 아니고 왜 이단인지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물론 어, 뭐 행위를 너무 중시한다고 해서 이제 이단을 몰렸는데 그게 아니라 왜 이단이냐면 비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면 도적놈들이 어떤 생각하냐면, 아, 내가 도적이니까 저 새끼도 도적이다. 어, 내가 강도니까 저놈도 강도다. 그러니까 김용희 선교사의 특징이 뭐냐면, 아, 내가 나쁜 놈이니까 저 새끼도 나쁜 놈일 거야. 그 착각하는, 생각하는 겁니다. 원래는 성경은, 아, 저 새끼가 나쁜 놈인, 나쁜 짓 하나 보니까, 아, 나도 나쁜 놈이구나. 어, 저 살인자 보고서, 아, 나도 살인자구나. 그 나는 아무 죄나, <clears throat> 나는 살인도 안 했는데, 강도짓도 안 했는데, 강도를 보고서, 아, 내가 강도구나 하는 걸 깨달은 것이, 그게 정통이에요. 응? 말씀을 딱 보면, 그냥, 그냥 아멘, 이게, 말씀을 보고 그대로 받는 게 아니고, 한번 되새김질해요, 되새김질. 그래서 되새김질 하는 <clears throat> 그 사슴이나 소나 이런 것들이 <clears throat> 부정하지 않은 거예요. 정한 거죠. 그래서 항상 나쁜 것을 보고, 아, 나도 나쁜 놈이구나, 이렇게 판단, 판단하고, 좋은 것을 보면, 선한, 선한 행위를 보면 뭐라고, 어떻게, 내가 어떻게 생각해? 보통 사람들이 그렇죠. 어떤 사람이 선한 행위를 하면, 아, 나는 왜 못할까, 그죠? 그렇죠? 어떤 사람이 악한 일을 하면, 야, 내가 저 새끼 죽일 놈이네. 그러나요? 원래는 그렇지 않죠. 하, 저 부모 심정이 어떨까? 어? 그런 생각 해야죠. 그렇죠? 착한 사람도 그래요. 아유, 저, 야, 저런 자식을 갖고 있는 부모는 어떤 심정일까? 그걸 뭐, 뭐라 그랬어요? 내가 죄인이다. 내가 죄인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나쁜 걸 보면 내가 나, 나도 나쁜 놈이다 생각을 해야 되는데, 김용희 선교사의 잘못은 뭐냐면, 아, 내가 나쁜 놈이니까 저 새끼도 나쁜 놈이다. 그러니까 내가 착한 일을 하니까 너도 착한 일 해야 된다 이거예요. 이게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착한 일을 보고서 내가 못하는구나, 그걸 깨닫고, 어? 다른 사람의 나쁜 일 보고서, 아, 나도 못하, 나도 나쁜 놈이구나, 그, 그, 그런 거를 깨달아야지. 하, 그러니까 내 자기 중심, 자기 중심. 아, 내가 강도니까 저 새끼도 강도일 거다.
그러니까 그 실제로 십자가 복음을 전한다는 사람들 보면 어떤 식으로 얘기하냐면, 아, 나는 없음이야. 나는, 나는, 어, 나는 아무것도 없어. 능력이 없어. 그러니까 저 새끼도 없어. 어? 내가 없음이니까 나는, 나는 아무것도 못하니까 예수도 저도 아무것도 가짜야 원래. 나도 사람이니까 너도 예수도 사람이야. 난 육신으로 사니까 너도 육신으로 사는 거야. 어? 그리고 내가 열심히 율법 지키니까 너도 율법 지켜야 돼. 내가 열심히 행위하니까 너도 행위해야 돼. 어. 그렇게 보는 것이 이단이라는 얘기예요. 어? 남을 보고 나를 판단해야 되는데 나를 판단하고서 다른, 다른 사람 판단하는 거죠. 그렇죠? 그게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항상 진리를 전해야 되는 거예요. 진리를. 진리가 무엇인지를 전하고, 어? 진리가 전해, 전해졌을 때 사람들이 반응을, 반응을 보고서 판단하는 거예요. 그 사람은 대해서 비판할 것은 내가 진리를 전했는데 예수님 진리 전하고 질, 진리의 행동을 했잖아요. 그죠? 근데 사람들이 반응은 뭐라 그래? 저거 바알세불이다. 저거 귀신이다. 저거 저거 기, 미쳤다. 그러니까 하나, 예수님이 그리고 예수를 자꾸 시험하죠. 그죠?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계속 시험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독살 자식들아 그런 거죠. 응? 율법 열심히 지켰다고 예수님이 독살 자식이라고 한 게 아니에요. 어? 항상 중요한 것은 우리가 보, 보, 중요한 것은 사실을 볼 줄 알아요. 사실. 사실. 그 눈은 이제 눈, 제 눈이 제일 중요해. 눈이. 눈이 보는 거잖아요. 그죠? 어? 보고, 보고서 깨달아야지. 어? 내 마음을 가지고서 남을 파, 내, 내, 그러니까 내 마음을 가지고 저, 저 새끼 나쁜 놈이다. 그러니까 눈을 본 게 아니잖아요. 그죠? 저 사람 본 게 아니야. 내가 나쁜 놈이니까 저 새끼 나쁜 거야. 제가 판단하는 거죠. 그렇죠? 안 보고. 어? 그러니까 보지 않았으니까 이단이라는 얘기예요. 알겠죠? 응? 그러니까 눈이 제일 중요해. 눈이. 어? 내 판단으로 하면 안 돼. 네, 마치겠습니다.